아니, 아니, 님들 죄송해요. 아예 순간 와파 끊겼어. 와파 끊- 끊겨서 순간. 그니까. 님들 죄송해요. 순간 와파 끊겼어요. 네. 다시 들어가봐. 아니, 아니, 님들 죄송해요. 아예 순간 와파 끊겼어. 와파 끊- 끊겨서 순간. 그니까. 님들 죄송해요. 순간 와파 끊겼어요. 네. 다시 들어가봐. 아니, 아니, 님들 죄송해요. 아예 순간 와파 끊겼어. 와파 끊- 끊겨서 순간. 너 뭐야? 이거 왜 이래? 잠깐만. 왜 이래, 이거? 죄송해요. 이거 채팅을 지울게요. 채팅창 이거 지워봐. 제거. 제거. 건. 그냥 왜 이래, 이거? 다시 마저 좀 만들게요. 아까 그만 얘기. 그래, 저. 아, 콜라 한 잔 맛있네, 이거. 뭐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다. 아, 아버지 살아왔다. 그 카, 카메라 오만. 아, 거참 귀찮게 하네, 이거.